안녕하세요, 플비에요. 오늘은 한 개만 먹어도 든든한 소세지빵을 쉽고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소세지빵처럼 토핑의 비중이 큰 빵은 맛없게 만들기가 더 어려워요. 식빵만큼 반죽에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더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강력분, 설탕, 소금, 그리고 드라이 이스트를 계량해 줄게요. 이스트와 소금이 직접 닿는 것을 막기 위해서 슬슬 흔들어서 섞어줄게요. 물과 우유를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정도 돌려줄게요. 손가락을 넣었을 때 따뜻한 느낌이면 딱 좋아요. 저는 우유가 모자라서 물을 조금 섞었는데 소세지빵은 물로만 만들어도 맛있어요. 물로만 만들어도 괜찮고 우유로만 만들어도 괜찮아요. 총 양을 백육십오에서 백칠십 그램으로만 지켜주세요. 한 덩어리로 뭉쳐질 때까지 중속으로 섞어줄게요. 저는 사 분 걸렸어요. 삼 분 정도 반죽기를 돌리면 밑면이 깨끗해질 거예요. 그럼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더 돌리고 십오 분 휴지해줄게요. 그 사이 버터를 계량해서 실온에 꺼내놓겠습니다. 온도가 낮을 때는 빵 반죽을 시작하기 전에 버터를 실온에 꺼내놓고 집 온도가 높을 때는 이렇게 중간에 꺼내놓아도 충분히 말랑말랑해지더라고요. 말랑말랑해진 버터를 넣고 다시 반죽기를 돌려주겠습니다. 중속 오 분, 고속 삼 분, 그리고 다시 중속 이 분을 돌려준 뒤 저속으로 삼십 초 동안 돌려서 반죽을 정리해 줄게요. 반죽이 두 배 정도 부풀 때까지 일 차 발효를 해줄게요. 저는 한 시간 십오 분 걸렸어요. 반죽이 발효되는 사이에 소시지를 준비하겠습니다. 소세지가 차가우면 이 차 발효에 방해가 되기도 하고 기름기도 살짝 제거하고 싶어서 저는 끓는 물에 한번 데쳤는데 그냥 실온에 꺼내놓은 뒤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오늘도 반죽이 빵빵하게 부풀었네요. 제가 사용하는 소세지가 짠 편이라서 저는 반죽을 크게 분할할 거예요. 팔십오 그램씩 여섯 개로 나눠줄게요. 좀 덜 짠 소시지를 사용할 때는 팔 등분을 해주면 딱 맞아요. 분할을 할 때는 눈대중으로 여섯 개를 나누고 무게를 맞춰주는 방법이 좀 더 쉬워요. 반죽을 다 분할했으니까 이제 동글동글 굴려서 반죽을 정리해 줄게요. 반죽을 동그랗게 굴려주면 기포도 정리가 되고 분할하는 과정에서 잘리거나 상한 글루텐의 구조를 정돈해 줄 수 있어요.
윗면이 마르지 않게 덮어준 뒤 십오 분 휴지해 줄게요. 동그랗게 굴리면서 반죽에 텐션을 줬기 때문에 성형 전 풀어질 시간을 주는 거예요. 밀대와 가위를 준비해주세요. 오늘은 소세지빵을 성형하는 세 가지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반죽을 길게 밀어주세요. 가위로 소세지가 들어갈 자리에 홈을 내주고 반으로 자른 소세지를 얹고 꾹 눌러주세요. 미리 만들어 놓은 홈이 늘어나면서 잘 들어갈 거예요. 끝이에요. 쉽죠? 두 번째 방법으로 만든 소세지빵을 가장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역시 반죽을 세로로 밀어서 길게 만들어주세요. 소세지를 넣고 잘 감싸준 뒤 손가락으로 이음새를 꼭꼭 꼬집어서 막아주세요. 이때 덧가루를 적게 사용하셔야 반죽끼리 잘 달라붙어요. 반죽을 살살 굴려서 정리해준 다음 가위를 사선으로 잡고 윗반죽과 소세지만 잘릴 정도로 가위집을 내줄게요. 몇 번 자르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. 비슷한 크기로 끝까지 잘라주세요. 그 다음 반죽을 비틀면서 옆으로 펴줄게요. 오른쪽 한 번, 왼쪽 한 번, 오른쪽 한 번, 왼쪽 한 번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막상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옆으로 보내기 전에 한번 틀어주는 것이 포인트예요. 마지막 방법은 가위를 직각으로 세워서 잘라주세요. 그 다음 한 방향으로 반죽을 꼬아주면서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마지막 조각을 가운데로 가져와서 쏙 넣으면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져요. 이 모양은 토핑을 골고루 얹을 수 있어서 좋아요.
맛은 다 똑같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만들어 드세요. 이 차 발효를 사십 분에서 오십 분 해줄게요. 토핑을 만들어 볼까요? 토핑은 미리 만들어 놓으면 물이 생기기 때문에 이 차 발효가 끝나갈 때쯤 토핑을 준비하는 걸 추천드려요. 저는 옥수수와 다진 양파를 토핑으로 얹어줄게요. 양파는 없어도 괜찮은데 옥수수는 꼭 넣어주세요. 마요네즈를 넣고 섞어줄게요. 마요네즈는 따로 계량하지 않았는데 넉넉하게 넣어줘야 맛이 있어요. 소세지빵 위에 토핑을 얹어줄게요. 집에서 만드는 소세지빵은 토핑을 아낌없이 넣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쉽게 손반죽하는 방법을 담은 영상도 걸어 놓을게요. 아, 반죽이 오븐에 들어가면 부풀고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토핑을 최대한 중앙에 얹어주세요. 짤주머니에 넣고 케첩을 뿌려주면 물론 더 이쁘지만 그냥 바로 뿌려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 케첩을 많이 뿌려야 맛있는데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더니 케첩이 똑 떨어졌어요. 오븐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로 구워줄게요. 빵 색깔이 갈색으로 변할 때까지 구워주세요. 식힌 망으로 바로 옮겨주세요. 소세지 빵은 한 김 식힌 다음 먹으면 가장 맛있고 얼려서 보관한 다음에 전자레인지나 오븐에 데펴 먹어도 맛있어요. 만들어서 드셔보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. 쉽게 만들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 또 봐요.